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서부교회 온라인 성경학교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유인물 우리 이십오 다시 사십오 호 풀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요일 십이월 십일 구약성경 객관식 문제풀이 제서른다섯 번째 시간 구십삼 번에서 구십오 번까지 총 세 문제 우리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구십삼 번 문제입니다. 솔로몬 왕이 백단목과 보석을 들여온 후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만든 악기는 다음 중 무엇입니까? 일 번 소고와 제금, 이 번 수금과 비파, 삼 번 나팔, 사 번 현악. 열왕기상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 우리 먼저 읽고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오백삼십 쪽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 장 십일 절입니다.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네, 구십삼 번 그래서 문제, 솔로몬이 백단목과 보석을 들여온 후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만든 악기는 무엇입니까? 정답은요, 이 번 수금과 비파였습니다. 정답은 이 번 수금과 비파입니다. 구십사 번 문제입니다. 솔로몬의 특별한 간구는 다음 중 무엇이었을까요? 일 번 부귀영화를 주시어서 세계의 호화로운 거부가 되게 하여 주소서. 이 번 군대를 강하게 해주시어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게 해 주십시오. 삼 번 하나님의 성전을 갖고 왕궁을 아름답게 건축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 번 지혜의 마음을 주시어 재판을 올바로 하게 해 주소서. 네, 우리 솔로몬의 특별한 간구는 다음 중 무엇이었는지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먼저 읽고 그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오백십오 쪽경에 있습니다. 네, 열왕기상 삼 장 칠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십 절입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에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그래서 구십사 번 문제, 솔로몬의 특별한 간구는 다음 중 무엇이었습니까? 정답은요, 사 번 지혜의 마음을 주시어 재판을 올바로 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것이 솔로몬의 특별한 간구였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네, 오늘 수요일 마지막 문제 구십오 번입니다. 남북 왕국이 분열된 후에 북이스라엘은 무엇을 경배 대상으로 삼았습니까? 네, 일 번 바알 신상을 섬겼다. 이 번 몰록 신과 아스다롯 신을 섬겼다. 삼 번 금송아지를 섬겼다. 사 번 더욱더 하나님을 잘 섬겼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 먼저 우리 읽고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오백삼십육 쪽경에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소제목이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다입니다. 네, 소제목에서 우리 답을 벌써 찾으신 분 계실 겁니다. 이십오 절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이십칠 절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십팔 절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네, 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서는 이것들이 너희를 애굽에서 탈출시켜준 신이다 라고 말했다라는 것이죠. 누가요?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 그렇습니다. 이십구 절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래서 구십오 번 문제, 남북 왕국이 분열된 후 북이스라엘은 무엇을 경배 대상으로 삼았습니까? 정답은요, 삼 번 금송아지를 섬겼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서부교회 온라인 성경학교 시간 오늘 십이월 십일 수요일 구십삼 번에서 구십오 번까지 총 세 문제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우리 내일 목요일은 구십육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